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구약성경 사백팔십일 페이지, 사백팔십일 페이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우리 합독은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이렇게 나누어서 읽습니다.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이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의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하나님의 심판과 은총, 하나님의 심판과 은총. 여러분, 오늘 본문은 다윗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밧세바에게서 태어난 아이는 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아이를 주시는데 바로 솔로몬을 주시고, 그리고 아이 솔로몬에게 여디디야라는 새 이름도 주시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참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누려라. 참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이 본문은 회개하는 자에게 물론 죄에 대한 대가는 있지만 그러나 후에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총을 베푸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새로운 아이를 주시는데 그 아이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과 밧세바에게 주시는 사랑과 은총의 선물이기도 하지만 태어난 아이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과 은총의 표현으로 아이 솔로몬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서 여호와께서 사랑을 입었다는 뜻의 여디디야라는 새 이름을 아이 솔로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서 하신 말씀과 같이 다윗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과 그리고 다윗과 맺은 언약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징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회개한 다윗을 나몰라라 하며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 지불, 즉 징벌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다윗을 향한 사랑과 은총을 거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여 날마다 죄를 짓는 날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날마다 거룩한 회개의 습관으로 날마다 참된 회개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을 저와 여러분들도 날마다의 삶에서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참된 회개를 통해 용서함과 높여주심의 복을 누려라. 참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함과 하나님의 높여주심의 복을 누려라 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인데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여러분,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이를 용서하시고 다시 다윗의 이름을 높여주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다윗 왕은 군대 장관 요압의 요청에 따라 랍바성을 함락한 후 함락을, 어, 랍바성 함락을 마무리한 후에 암몬 왕의 왕관과 성읍의 전리품을 취하고 암몬 사람들에게 노역을 시키며 이스라엘로 복속시켰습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요압의 겸손입니다. 요압이 먼저 랍바와의 전쟁에서 대부분 승리한 후에 혹여나 자신의 이름이 높여질까 싶어 다윗 왕에게 나머지를 점령할 것을 보고하였고, 요압의 보고대로 다윗 왕이 나머지 랍바를 점령함으로 다윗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계획은 요압의 계획이 아닙니다. 요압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며 섭리였으며, 요압도 이 하나님의 계획에 사용되은 것, 사용되어진 것뿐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궁에서 죄를 저지르는 동안 교착 상태에 있던 전쟁이 다윗 왕의 참된 회개 후에 드디어 승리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에 사용되었던 요압처럼, 그리고 겸손했던 요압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데 사용되어질 뿐만 아니라 겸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참된 회개를 통하여 용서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높여주시는 복 또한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연약하여 기도할 때 회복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그때 기도하는 그 기도하는 시간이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교훈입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인데 이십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여러분, 이 본문은 말씀 묵상과 간절한 기도를 통해 현실을 수용함으로, 즉 받아들임으로 눈물을 흘려야 할 때와 눈물을 거두어야 할 때를 잘 분별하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다윗 왕은 밧세바를 통해 태어난 아이가 죽은 것을 확인하자 신하들의 우려와는 반대로 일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들을 잃은 아픔이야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이겠지만 다윗 왕은 이 일이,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자신이 당하게 되는 고통과 아픔에 대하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최종 결정임을 알고 믿음으로 겸허히 받아들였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은 이것을 인정한다라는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을 바꿀 여지가 있을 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지만, 그러나 돌이킬 수 없을 땐 이 또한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다윗과 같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할 때 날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그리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거나, 아니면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삶 또한 살아갈 수 있기를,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참된 회개를 통해 죄에 대한 대가를 받지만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과 은총, 그리고 높여주심의 복 또한 받아 누리게 해달라고, 날마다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 또는 지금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